자, 이번 시간에는 이제 삼각함수에 대해서 좀 알아보자. 우리가 뭐 개념 시간에 이미 삼각함수의 정의에 대해서 다 배웠지만 좀 간단하게 정리 좀 해볼게. 우리가 여기 X축이 있고 Y축이 이렇게 있고 반지름이 R인 원이 이렇게 존재하고, 다음에 시초선과 이 동경이 이루는 여기 세타가 될 때 요 동경과 원이 만나는 요 교점을 이제 X, Y로 놓는 거야. 자, 그러면 이 교점에서 X의 수선의 발을 내렸을 때 이렇게 직각삼각형이 생길 거고, 요 직각삼각형에 의해서 이제 삼각함수가 결정이 되는 거지. 즉, 사인이라는 거는 바로 요것분의 요거, 코사인은 요것분의 요거, 다음에 탄젠트는 요것분의 요거니까 결국 이제 우리가 이렇게 정의를 하잖아. 우리가 사인 세타라는 거는 바로 여기가 바로 반지름 R이 되는 거니까 R분의 바로 Y가 되는 거고, 다음에 코사인 세타는 바로 R분의 X, 탄젠트 세타는 바로 X분의 Y 이렇게 정의를 하지. 자, 그 다음에 요 이제 삼각형 정의가 됐으면 이제 각 사분면에서 존재하는 이 동경의 위치에 따라서 이제 삼각비가 부호가 바뀔 텐데, 우리가 이제 외우는 방법은 얼싸 않고 이렇게 외운다 그랬지? 얼싸 않고. 그래서 이 얘기는 일 사면에서 모든 삼각비가 플러스란 얘기고, 이 사면에서 사인만 플러스고 나머지는 다 마이너스가 된다는 이런 뜻이잖아. 그러니까 삼 사면에서 탄젠트만 플러스가 되는 거고 나머지는 마이너스, 사 사면에서는 코사인만 플러스가 되고 나머지는 다 마이너스 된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 지금 이 그림에서 지금 동경이 지금 이 사면에 있으니까 이 X하고 Y는 이 X좌표는 음수가 되고 Y좌표는 양수가 되겠지? 그리고 반지름 R이라는 건 항상 양수가 되는 거니까 이 사면에서 이 삼각비를 좀 조사해 보면 여기 R은 이제 플러스가 되는 거고 Y가 바로 플러스, 그래서 플러스분의 플러스니까 여기 사인은 플러스, 여기 사인, 그래서 이 사면 사인이 플러스가 되는 거고, 그다음에 여기가 R은 플러스고 X는 마이너스니까 전체적으로 코사인은 마이너스, 다음에 여기도 여기도 X는 마이너스, Y는 플러스가 되니까 탄젠트도 마이너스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결국은 이 사분면에서는 사인만 플러스고 나머지는 다 마이너스가 된다 이런 뜻이지. 그러니까 나머지 사분면도 다 똑같은 방법으로 하면 될 거고, 외우는 방법은 얼싸 않고 다 기억나지. 자, 그러면 이런 방법에 이제 우리가 정리했고 좀 이제 간단히 이제 문제를 풀자. 자, 이제 오백육십이 번을 보면 지금 원점 O와 점 P 육 마이너스 팔을 지나는 동경 오피가 나타내는 각의 크기를 세타라고 할 때 이 값을 구하시오라고 했는데, 아, 이거 이런 방법은 우리 이제 원론적으로 푸는 방법이 있고 좀 빨리 푸는 방법이 있는데 두 가지로 한번 다 해보게. 그러니까 우리가 삼각함수의 정의대로 한다면 이제 이렇게 되는 거지. 여기가 이제 좌표평면이 있고 여기 원점이 O가 되는 거고 P라는 점이 육 마이너스 팔이니까 육 마이너스 팔이 돼서 여기에 이제 동경이 위치하고 있지. 이렇게. 여기 이제 수선을 내리면 이렇게 직각형이 나올 거고 여기가 이제 이렇게 세타가 되는 거잖아. 자, 그래서 여기 있는 반지름은 피타로 정리해서 육, 팔, 십이 될 거고, 그래서 이 우리가 이제 삼각함수의 정의대로 한다면 바로 요 교점이죠. 그렇죠. 교점이 육 마이너스 팔이 되는 거고. 자, 그러면 사인 세타라는 거는 바로 R분의 Y가 되는 거니까 R이 십분의 Y가 마이너스 팔이지. 그래서 마이너스 오분의 사가 되는 거고, 다음에 코사인 세타는 바로 r분의 x가 되는 거니까 십분의 육, 그래서 여기는 오분의 삼이 될 거고, 다음에 탄젠트 세타는 x분의 y가 되는 거니까 육분의 마이너스 팔이 돼서 마이너스 삼분의 사다 라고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고, 그 값들을 여기다 이제 계산만 하면 되는 거잖아. 자, 그런데 우리가 이제 원론적인 방법은 이렇게 되는 거지만 우리가 실전에서는 이렇게는 잘 안 풀지. 귀찮으니까 어떻게 푸냐면, 그러니까 이제 동경이 이루는 이제 점의 좌표가 육 마이너스 팔이니까 이제 부호를 무시하고 항상 일사면에 있는 그냥 예각 삼각형으로 생각을 해서 여기가 x 길이, 즉 여기가 육이 되는 거고 여기 y 길이 팔인 거야. 부호를 무시하고 그리고 반지름이 육, 팔, 십이 되는 거지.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세타가 되는 거고. 자, 그러면 사인 세타가 바로 십분의 팔이니까 오분의 사가 되고, 코사인 세타는 십분의 육, 오분의 삼, 탄젠트 세타는 바로 육분의 팔, 그래서 삼분의 사가 되는 거고, 이제 부호를 따지는데 얼싸안고에 의해서 지금 이 육 마이너스 팔이라는 건 바로 얘가 사, 사분면에 존재하는 점이니까 바로 얼싸안고, 즉 코사인만 플러스가 되고 나머지는 다 마이너스 붙이면 되겠지. 그래서 이렇게 간단하게 구할 수 있다는 얘기야. 뭐 이거 어서 이제 요 계산하는 방법은 뭐 계산만 하면 되는 거니까 넘어가자. 넘어가고 오백육십사 번을 또 볼게. 자, 지금 세타가 이, 사분면의 각이고 탄젠 세타가 마이너스 삼분의 일 때 요 값을 구하래. 이것도 마찬가지야. 그냥 예각 삼각형을 그려놓고 여기 세타라고 놓고, 자, 삼분의 일이니까 여기가 삼분의 일 부호를 무시하는 거야 일단은. 여기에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루트 십이 될 거고, 그러면 사인 세타라는 거는 바로 루트 십분의 일, 코사인 세타는 루트 십분의 삼, 다음에 탄젠트 세타는 바로 삼분의 일이 되는 거고, 산값은 나와 있으니까 필요 없고, 다음 여기가 이, 사분면의 각이니까 얼싸니까 사인만 플러스가 되고 나머지는 다 마이너스 붙이면 된다는 얘기야. 그래서 이제 우리가 사인 세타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니까 바로 루트 십분의 일 빼기 코사인 세타가 마이너스 루트 십분의 삼이니까 플러스 루트 십분의 삼이 될 거고, 얘는 루트 십분의 사가 돼서 유리시키면 십분의 사 루트 십이 되겠지. 그래서 즉 오분의 이 루트 십 이렇게 되겠네. 다음에 또 오백육십오 번을 보자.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가로와 세로의 길이가 각각 어, 사하고 이인 직사각형 에이비씨디가 원, 엑스제곱 플러스 와이제곱 오에 내접하고 있대. 두 동경 오에이라는 동경과 여기 있는 오에이와 그리고 오씨, 일직선에 있는 거지 지금. 오씨가 나타내는 각의 크기를 각각 알파와 베타로 해서 여기가 이제 알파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만큼 돌아가는 게 이제 베타가 되는 거지. 여기서 좀 잘못 그렸다. 알파라는 각은 여기서 여기까지가 알파가 되는 거고, 베타는 십 초에서 이렇게 되는 게 베타라는 얘기야. 자, 그러니까 알파 베타라고 할 때 요 값을 계산하시오라고 했어. 자, 그럼 봐. 먼저 우리가 음, 알파와 베타에 의해서 생기는 요, 어, 삼각비들은 다 어떤 삼각형이냐면 결국은 여기 있는 요 삼각형과 베타도 사인 베타, 코사인 베타도 바로 요 삼각형이니까 요 삼각형과 똑같은 거지. 그러니까, 그러니까 부호를 무시하고 삼각비는 다 똑같다라는 얘기야. 그래서 일단 삼각비를 다 구하고 우리가 얼싸안고에서 이제 부호만 결정하면 되겠다. 맞지? 그래서 우리가 일단 보자.
우리가 구하려는 건 이제 사인 알파 다 구해볼게. 코사인 알파, 다음에 탄젠트 알파를 구하고, 그 다음에 사인 베타, 코사인 베타, 탄젠트 베타 여섯 개 한번 다 구해보자. 자, 그러면 일단 우리가 이제 여기가 알파라는 각이 이렇게 된 거니까 여기에 있는 요 길이는 바로 요 원의 반지름이니까 원이 지금 여기가 오가 된 거, 루트 오가 여기, 여기가 루트 오가 되는 거고, 문제에서 지금 가로가 사니까 여기가 이가 될 거고, 다음에 세로가 이니까 여기는 일이 되겠지. 그래서 우리는 일단 부호를 무시하고 사인 알파라는 거는 바로 루트 오분의 일이 될 거고, 코사인 알파는 루트 오분의 이, 탄젠트 알파는 이분의 일이 되지. 그런 다음에 이제 이, 이 알파가 바로 이 사분면에 있으니까 사인만 플러스고 나머지는 다 마이너스 부호가 되겠네. 이렇게 됐고, 다음에 사인 베타, 어, 이 코사인 베타, 탄젠트 베타의 값도 똑같은 직각삼각형이 결정이 되는 거니까 어차피 얘도 루트 오분의 일, 루트 오분의 이, 루트, 어, 이분의 일 이렇게 나올 텐데, 이제 부호만 결정하면 얘가 지금 사 사분면에 있으니까 얼싸 않고 코사인만 플러스가 되는 거고 나머지는 다 마이너스가 된다, 이런 얘기야. 그래서 이제 다 결정을 했고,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요것만 이제 계산하면 되겠지? 자, 계산해 보자. 자, 코사인 알파라는 거는 마이너스 루트 오분의 이가 되고, 곱하기 사인 베타 마이너스 루트 오분의 일이지. 이렇게 되고, 어, 플러스가 되고, 여기 플러스. 다음에 사인 알파의 값이 루트 오분의 일 곱하기 코사인 베타가 다음에 또 루트 오분의 이 이렇게 되겠네. 그래서 계산을 해보면 여기는 오분의 이가 되고 또 여기도 오분의 이가 되겠지. 그래서 답은 오분의 사가 최종적인 답이 되겠네. 다음에 또 오백육십육 번을 보자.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x제곱 플러스 y제곱 일, 반지름이 일인 원과 두 반직선 y는 삼분의 일 x라는 직선 반직선과 y는 마이너스 삼 엑스라는 반직선의 교점을 각각 피큐라고 한대. 그래서 a가 이제 일 콤마 영에 대해서 요각을 알파, 요각을 베타라고 할 때, 자, 요거의 값을 구하시오라고 했는데, 자, 우리는 얘를 뭐 간단하게 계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무슨 얘기냐면, 잠깐 이거 정리 좀 할게. 자, 우리가 어떤 그 y는 ax 플러스 b라는 이제 일 차 직, 일 차 즉 직선이 있을 때, 요 기울기 a라는 거는 바로 기울기라는 거는 x의 변화량분의 y의 변화량이고, 얘가 바로 탄젠트 세타를 의미하는 거고, 그게 바로 a를 의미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결국은 요, 어, 일 차, 요 직선이, 요 직선이 x축의 양의 방향과 이루는 각의 크기를 세타라고 했을 때, 그 탄젠트 세타가 바로 기울기 a와 어떻다? 똑같다라는 얘기지. 다시 조금 더 보면 이런 거야. 우리가 어떤 직선이 이렇게 이게 y equal ax 플러스 b라는 거고, 자, 여기서의 이제 기울기를 구하면 요 직각삼각형 요거 하나를 대표로 그려놓고, 이게 x의 변화량이고 얘가 y의 변화량이고, 그래서 델타 x분의 델타 y, 즉 델타 x분의 델타 y가 바로 기울기라는 거고, 이게 바-, 이게 기울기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델타 x분의 델타 y가 바로 탄젠트 세타를 의미하는 거잖아. 여기가 세타라고 한다면. 그래서 우리는 기울기가, 그러니까 직선이 x축의 양의 방향과 이루는 각의 크기가 세타라고 할 때 그 탄젠트 세타가 바로 기울기 a와 똑같다라는 거 우리가 뭐 중학교부터 배웠던 내용이니까. 자, 요걸 가지고 이제 문제를 풀어볼게. 자, 그러면 먼저 우리가 여기는 y는 삼분의 일 x니까 여기를 알파라고 했으니까 이 탄젠트 알파가 바로 뭐라는 얘기야? 탄젠트 알파가 기울기 삼분의 일하고 똑같다는 얘기고, 그럼 요 사실에 의해서 우리는 예각 삼각형 하나를 이렇게 그려놓고 이거 세타, 이게 알파가 되는 거고 세타가 아니라 알파, 그럼 여기가 삼분의 일이 될 테니까 여기는 바로 얼마야? 루트 십이 되겠지. 그러니까 요 사실에 의해서 우리는 이제 뭘 할 수 있냐면 바로 사인 알파가 바로 루트 십분의 일이 되고 코사인 알파는 바로 루트 십분의 삼이 되는 거고, 얘가 지금 알파가 일사분면에 있으니까 당연히 모든 부호가 플러스니까 그대로 요 값이 나올겠지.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두 번째는 요번에는 <clears throat> 직선이 이제 y equal 마이너스 삼 엑스니까 그때 요, 어, 일사분면 이런 거에 베타라고 했으니까 결국 탄젠트 베타가 바로 마이너스 삼이 되는 거지. 그래서 얘도 부호를 무시하고 일단 그려보면 여기가 일, 여기가 삼 이렇게 되는 거고, 그다음에 여기는 또 루트 십이 되겠지. 그래서 여기는 사인 베타, 여기가 이제 베타가 되는 거고, 그래서 사인 베타는 바로 루트 십분의 삼이고, 좀 올리자. 코사인 베타, 코사인 베타는 당연히 또 루트 십분의 일이 되고, 뭐 탄젠트 베타도 구할 수 있고. 자, 그런데 여기에서 지금 이사분면에 있으니까 사인만 플러스고 코사인은 마이너스 부호가 된다는 얘기야. 그래서 사인 베타의 값과 코사인 베타의 값 다 구했지. 거기에서 이제 사인 알파 곱하기 코사인 베타의 값을 구하라 그러니까 사인 알파가 루트 십분의 일이네. 루트 십분의 일이고, 다음에 코사인 베타가 마이너스 루트 십분의 일이 될 테니까 결국 마이너스 십분의 일이 답이 되겠지. 다음에 오백육십칠 번을 또 보면 이제 아까도 우리가 이제 그 문제 풀이하기 전에 들어갔던 삼각함수 값의 부호는 아까 다 설명했으니까 여기 보면 다시 한번 적으면 얼싸 않고 이거 다 알고 있잖아. 아까 설명했으니까. 자, 위에서 이제 문제를 풀자. <clears throat> 자, 보면 사인 세타와 코세타가 음수란 얘기는 사인과 코사인으로 다른 부호란 얘기야. 그러면 사인과 코사인이 다른 부호는 바로 여기하고 이사분면과 바로 여기 있는 사사분면이 되겠지. 왜냐하면 이제 일사분면은 사인과 코사인 모두 플러스가 되는 거고, 요 삼사분면에서 사인과 코사인 모두 마이너스가 되는 거잖아. 그래서 사인과 코사인을 곱해서 음수가 나왔다는 얘기는 서로 다른 부호니까 지금 여러분 이사분면과 사사분면에 해당한다는 얘기고, 그 다음에 두 번째 건이 코사인과 탄젠트 곱한 게 음수란 얘기는 또 코사인과 탄젠트의 부호가 서로 다르다라는 얘기지. 일단 대상이 되는 게 이사분면과 사사분면이었으니까, 자, 이사분면에서 코사인은 음수가 되고 탄젠트 음수가 되니까 안 될 거고 얘는 해당 사항이 없고, 다음에 사사분면은 코사인은 뭐 돼? 얘는 플러스가 되고 탄젠트 마이너스가 되니까 바로 우리가 원하는 답은 뭐야? 사사분면이 되겠지. 그래서 세타가 존재하는 사분면은 몇 사분면? 사사분면이 답이 되겠네. 이거 넘어가고 다음에 오백육십구 번을 보자. <clears throat> 자, 요런 루트 코사인 세타분의 탄젠트 세타가 마이너스를 붙이고 전체 근호를 씌우지. 그러니까 이건 이런 거잖아. 우리가 잠깐 복습을 해보면, 자, 루트 A, 루트 B가 마이너스 루트 에이비가 된다라는 얘기는 바로 A가 음수, B도 음수라는 얘기라 그랬고 역도 성립이 되는 거고, 또 하나 우리가 루트 A분의 루트 B가 얘가 마이너스 루트 A분의 B가 된다라는 얘기는 분모 A는 음수고 분자 B는 양수다라는 얘기지. 워낙 중요한 내용이었으니까 워낙 우리가 이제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워낙 중요하게 다뤘던 내용이고 잊어버린 사람 꼭 이거 다시 기억하자. 자, 그럼 문제로 다시 돌아가 보면 우리가 지금 요 각각의 근호를 한 근호씩 마이너스가 나왔다는 얘기는 결국 이 얘기는 분모 코사인 세타가 음수라는 얘기고 다음에 분자 탄젠 세타는 양수라는 얘기잖아. 자, 그러면 일단 우리가 얼싸안코에 의해서 코사인이 음수가 나오는 거는 바로 이, 사면과 사, 사면이지. 사, 사면 코사인 플러스가 되는 거니까. 그 다음에 탄젠트가 양수가 되는 건 바로 삼, 사면이 되는 거니까 우리가 원하는 건 바로 삼, 사면에 있다는 얘기야. 그래서 그 만족시키는 각 세타가 몇 사분면에 있다? 바로 삼, 사분면에 있다는 얘기지. 자, 그러면 옳은 것만을 보기대로 고르시오라고 했으니까, 자, 삼, 사분면 사인은 음수가 되고 코사인도 음수가 되지. 음수하기 음수, 음수니까 얘도 맞는 내용. 자, 그러니까 사인은 지금 음수, 코사인도 음수니까 음수 곱하기 음수 양수가 나와야 될 테니까 틀렸지. 다음에 사인은 음수고 탄젠트는 플러스가 되니까 음수가 나와야 되겠네. 그래서 얘도 틀린 내용. 그래서 답은 기역 하나밖에 없네. 다음에 또 오백칠십 번을 또 보자. 음, 세타가 이분의 파이보다 크고 파이보다 작다라고 했으니까 얘는 지금 이, 사분면에 존재하는 각이지. 이, 사분면에 존재한다는 얘기는 사인만 플러스, 즉 이렇게 나와서 얼싸 않고 이렇게 나오는 거니까 지금 이, 사분면에 있다는 얘기는 사인만 플러스가 되고 나머지 다 마이너스가 된다는 얘기야. 자, 그럼 사인 세타가 얘가 이제 음수가, 양수가 나오니까 그냥 절대가 그대로 나와서 사인 세타가 나올 거고, 다음에 근호 안에 제곱이 있으니까 밖으로 빠져나갈 텐데 지금 여기서 코사인 세타가 음수고 빼기 사인 세타는 양수가 돼. 그래서 결국은 음수 더하기 음수가 되는 거니까 음수가 나오지. 앞에 마이너스를 붙이고 나오니까 결국은 플러스가 되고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 사인 세타가 될 거고, 다음에 여기서도 지금 요 제곱이 얘가 밖으로 빠져나갈 텐데 코사인 세타가 음수가 일 빼기 여기 음수를 하는 거니까 결국 양수로 바뀌어서 얘는 양수가 나오겠지? 그대로 나와서 이게 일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이렇게 되겠네. 자, 그러면 사인 마이너스 없어지고 코사인 마이너스 코사인 없어질 테니까 답은 일이 되겠지? 자, 오백칠십일 번. 지금 사인 세타가 음수고 탄젠 세타도 음수일 때 다음 옳은 것을 고르시오라고 했지? 자, 세타는 여기서부터 이 파이까지 있대. 자, 그러면 우리가 일단 그려보면, 자, 사인 세타 한번 일단 보자. 사인 세타가 음수가 나오는 거는 얼싸안코에서 삼, 사면과 사, 사면에 해당이 되는 거고, 여기에 대해서 탄젠 세타가 음수라는 얘기는 얼싼 탄젠트는 삼, 사면에서는 탄젠트 플러스지만 결국 어, 탄젠트 음수가 나오는 건 바로 뭐야? 사, 사면이 되겠지. 그러니까 우리가 이 조건에 의해서 지금 세타가 우리가 사, 사면에 있는 각이니까 결국 이분의 삼 파이보다는 크고 이 파이보다는 작다라는 이제 결과를 얻을 수가 있지. 세타가 이제 사, 삼의 각이고. 자, 그러면 일 번서부터 보자. 자, 일 번에 보면 사인 세타, 즉 사, 사면의 각이니까 세타가 여기는 음수가 나오고 코사인 플러스가 나오지. 그래서 곱하기 음수가 나와야 될 테니까 틀렸고, 다음에 코사인은 플러스가 되고 탄젠트는 음수가 될 테니까 얘도 음수가 나와야 되겠지. 얘도 틀렸고, 다음에 삼 번에 보면 이제 코사인 세타가 아니라 코사인 이분의 세타지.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세타의 범위를 이렇게 구해놨으니까 이분의 세타라는 거는 각각 이로 나누면 되는 거니까 이분의 세타 이로 나누면 여기는 사분의 삼 파이가 되고 또 이로 나누면 파이가 되겠지. 즉 사분의 삼 파이는 백삼십오 도니까 결국은 얘는 이, 사분면에 존재하는 각이 됐다. 그러니까 이분의 세타는 이, 사분면에 존재하는 각이니까 이, 사분면에서의 코사인 당연히 음수 맞지? 삼 번이 답이 될 거고, 다음에 사 번에 사인 이 세타에 이 세타의 범위도 알려면 요 식에다가 이제 각각 이를 곱하면 되는 거니까 이 세타의 범위는 이를 곱하면 삼 파이보다는 크고 사 파이보다는 작지. 그래서 우리가 이제 여기 한 바퀴 돌면 이 파이가 되는 거고 또 반 바퀴 돌면 여기까지, 여기까지가 삼 파이고 그다음에 사 파이 또 여기까지니까 결국 여기에 존재하는 거지. 이렇게 삼, 사분면과 사, 사분면에서 존재할 때 이 사인, 어, 이 세타는 어쨌든 간에 어, 지금 삼, 사분면과 사, 사분면에 존재하는 거니까 얘는 다 음수가 나와야 되겠지. 그래서 얘도 틀린 내용이 되겠지. 다음에 오 번에 보면 이제 세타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인데, 자, 세타의 범위가 나와 있고 거기서 이제 이분의 파이를 빼면 되는 거니까 거기서 세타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를 빼면 여기는 이분의, 어, 이분의 파이를 빼면 파이가 나오겠지. 파이보다는 크고 또 이 파이 빼니까 이분의 삼 파이가 되겠네. 즉 몇 사분면이냐면 삼, 사분면에 존재하는 각이 되겠네. 그래서 삼, 사분면에서의 탄젠트는 플러스가 되지. 또 바뀌었네. 그래서 얘도 틀린 내용. 그래서 답은 삼 번이 최종적인 답이 되겠다.